내가 어떤 감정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거, 예수를 깊게 만나는 거, 거기까지는 사람들 다 체험을 해요. 근데 깊게 만나는 이 이후에 여러분 믿음을 방해하는 것은 가짜예요. 어느 정도 부서지는 건 좋은데 그 갑자기 여러분 묵상을 해버려서 사이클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지만 하나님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물론 어떤 눈물과 정말 고통스러운 눈물도 안 나죠, 여러분. 여러분 눈물은 여러분 그래도 고통을 여러분 안고 다시 모험해가지고 힐링이 들어간 상태지 사람이 정말 고통스러운 눈물도 안 나요. 아신가요? 그래서 이 상태로 예수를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 깊게 만나서 와, 하나님 정말 하나님밖에 없네. 믿음으로 나아가고 이런 약간 이렇게 성결의 모습이 좀 더 강해져서 여러분 견고한 이런 모습이 딱 형성되게 딱 도와주지 않는 감정은 다 가짜예요.